자, 개정영어 영어 1 교과서 YBM 한상호. 자, 5과 본문의 본문 네 번째 강의 자, 하겠습니다. How potatoes changed the world. 어떻게 감자가 세상을 변화시켰는가? 됐죠? 자, 가볼게요. 자, Industrial Revolution. 자, 그치. Industrial이라는 것은 어떤 뭐냐면은 산업의 이런 뜻이죠. 그죠? 산업의. 그죠? 여기 이게 industrial은 산업이고 여기에 형용사 비슷한 게 industrious, 그죠? Industrious. 이거는 자, 근면한 이런 뜻이죠. 됐지? 그래서 이거 형용사 두 개 뜻을 구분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산업의 revolution 혁명이니까 산업혁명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 그죠? 자, thanks to, thanks to는 뭐하고 똑같아? Because of하고 똑같죠, 그죠? 그지? Because of, 뭐 때문에? The fact. 자, 우리가 fact 다음에 나오는 that은 자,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that 다음에는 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요. 자, 이 that절과 fact는 same same을 나타내는 무슨 절? 이 that절은 동격절이라고 얘기합니다. 동격절. 그래서 이 that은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됐지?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됐습니까? 그러니까 that 이하라는 사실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그죠? that 이하라는 사실 때문에. 자, 그럼 that절 볼게요. The potato. 자, 감자가 expensive는 비싸니까 inexpensive니까 뭐야? 비싸지 않은. 그지? 싸다는 얘기지, 그죠? cheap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비싸지 않고, 값비싸지 않고, 자, nutritious는 뭐야? 영양가 있는 이런 뜻이죠. 그죠? 영양가가 있어. 자, 값이 싼데 영양가가 있다라는 사실 덕분에 many Europeans, 그지? 많은 유럽 사람들은, 자, 유럽 사람들은 그러니까 당연히 값싸니까 감자를 쉽게 먹었겠죠. 그죠? 그래서, 자, 탈출했어요. 됐지, 그지? 뭐를? 자, 그럼 famine이 뭐겠어? 어떤 기근, 굶주림. 기근을 탈출했다는 얘기지, 그지? 자, 여기 봐봐. 자, 여기 봐봐. 여기 escape는 여기서 타동사로 쓰여서 여기 뒤에 바로 목적어 온 거야. 자, 기근을 탈피했고, and the populations in Europe nations, 그지? 자, 여기까지가 주어네. 자, in Europe nations는 전치사 구고요. Populations, 그지? 유럽의 인구가, 그지? 인구가 increased, 증가했어요. 그것도 rapidly, 빠르게. 자, 그지? During the, 그지? 19th century. 자, 그지? 자, 우리가 보통 어떤 숫자의 기간이 나오면 for를 쓰는데, 자, 이거는 어떤 19세기는 기간이 아니죠. 됐지, 그지? 19세기는 어떤 뭐야? 어떤 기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19세기 동안 해야 되니까 여기에 during을 써야지 for를 쓰면 안 됩니다. 알겠지, 그지? 자, 19세기 동안에 빠르게, 자, 그지? 아파 죽는 사람이 없으니까 인구가 점점 늘겠죠, 그죠? 건강하니까. 계속 가볼까요? 이렇게.
자, furthermore 알죠? 요거 in addition하고 똑같은 거. 게다가 자, potato 감자가 indirectly. 자, direct 하면은 직접적인데 indirectly는 부사로 뭐야? 간접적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감자가 간접적으로 lead to 이끌었다는 얘기야. 좀 의역하면 뭐야? 뭘 사실 야기했다 해도 돼요. 자, 이끌었어요. 뭐를? 산업혁명을 이끌었다. 산업혁명을 초래했대요. 감자가. 그 직접적인 아니겠지, 그지? <laughs> 그지? 간접적으로. 언제? 그지? 19th century. 그지? 19세기 어떤 영국에서, 그지? 산업혁명에 간접적으로 관여를 했대요. 뭐가? 감자가. 자, 어떤 일일까? 한번 계속 가봅시다. 자, it was easier to grow potato. 됐죠, 그죠? 자, 여기 easier라고 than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비교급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it은 제가 봤을 때는 가주어고요. 자, 여기 to grow가 진주어가 됩니다. 됐지, 그지? 그러니까 감자를 재배하는 것은, 됐지? 여기 이제 봐봐. grow는 자동사, 자라다, 성장하다라는 자동사도 있지만 뒤에 목적어가 올 때는 얘는 타동사로서 뭐뭐를 기르다, 재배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타가 다 있어. 그러니까 감자를 재배하는 것이 더 쉬웠어요. 뭐보다? Many other crops. 우리가 other 다음에는 항상 복수명사 확인해 주시라 그랬죠. 그죠? 됐습니까? 많은 다른 어떤 농작물들보다는 감자를 기우는 게 더 쉬웠어요. So, 그래서, 그치? 그래서, 자, 농사를 짓는데, 그 감자 농사를 짓는데, 자, 많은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야. 쉬우니까. 뭐 한 명이 막 엄청나게 지으는 거야. 그러니까 fewer, 더 적은 사람들이, 자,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농사를 위해서 사람들이 필요로 되어지는 거니까 여기에 be 플러스 pp 수동태 온 거 체크를 해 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수동태 온 거 체크를 해 주시고. 더 적은 사람들이, 자, 그 고구마, 아니, 고구마래. 감자 농사 짓는데 필요로 되어졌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남는 거야. 누구나 다 농사를 질 필요가 없어. 그래서 people, 사람들인데 who no longer. 자, no longer는 뭐야? 더 이상 뭐뭐 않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worked. 일하지 않았어. 어디에서? 여기까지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 동사 왔으니까 who는 앞에 people 꾸며주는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고요. 됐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고 그래서 이제는 뭐야? 자, 그 농장에서 그 농사 짓는데 농장에서 더 이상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지? 감자 농사를 많이 지을 사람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이제 자, 감자 농사를 짓던 사람들이 이제는 뭐야? 다른 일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came to 왔어요. 어디로? To the city. 도시로 온 거야. 도시로 와서 얘가 동사 one, 그 다음에 동사 two, became the factory worker. 여기서 이제 공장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 콤마 찍고 관계대명사가 왔는데 which의 선행사는 잘 봐야 돼. which의 선행사는 뭘 받냐면은 앞문장 전체를 받아요. 앞문장 전체. 그러니까 이 문장 전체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농장에서 일하지 더 이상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도시에 와서, 그지? 도시에 와서 공장 일꾼이 된 거야. 공장 근로자가 된 것이 그것이 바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which는 and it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 enable 동사 왔죠, 그죠? enable은 뭐야? 자, 목적어 다음에 보어를 뭘로 받아요? 보어를 우리가 to부정사로 보어를 받죠, 그죠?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가능하게 하다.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음. 형광펜도 있네요. 띠용 형광펜 그어볼까? 자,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됐습니까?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자, 그래서 뭐야? 이것이 자, 사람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농사 안 짓는 사람들이 도시로 와서 공장 worker가 된 것이 그것이 가능하게 했대요. 새로운 자, 뭐하는 자, 그치? 뭐 industry는 어떤 산업이라 해도 되고 어떤 업계라 해도 되고. 그러니까 뭐야? 뭐 하는 산업이야? manufacturing 물건을 제조하는, 그지? manufacturing은 industry를 꾸며주는 뭐겠어? 그지? 자, 현재 분사고 제조 산업이 더 빠르게 뭐야? Grow 성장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제조 산업이 발달한 거야. 됐지? 결국 뭐야? 감자 농사가 쉬우니까 사람들을 많이 필요하지 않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노는 사람들이 생겨. 걔들이 뭐야? 공장에 와가지고 물건을 만들어. 그러다 보니까 물건 만드는 제조 산업이 발달했어. 산업혁명에 영향을 준 거야. 됐죠? 그죠? 산업혁명에 영향을 준 겁니다. 자, 그래서 with a larger population and more advanced technologies. 자, 그지? 뭘 가지고? 더 커지는 어떤 인구와 더, 자, 얘는 PP겠죠. 더 진보된 어떤 뭐야? 당연히 기술도 발달했겠죠. 산업혁명 때는. 그러니까 더 늘어가는 어떤 뭐야? 감자 농사 안 짓는 사람들이 공장으로 몰려왔고, 그죠? 일꾼들이 많아졌고, 거기다가 더 어떤 뭐야? 두 가지. 진보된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European nation, 유럽 나라들은 became 되었어요. powerful, 강력하게. 그지? 강력하게 되었어요. 됐지? 여기는 형용사인데, 형용사 보는데, 자, 봐봐. 뒤에 있는 enough가, 그지? 여기 있는 부사가 powerful한 형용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뭐 할 정도로 충분히. 그지? powerful enough to venture. 자, venture는 뭐야? 모험에 뛰어들다 이런 뜻이죠. 그죠? 됐지? 모험에 뛰어들다. 모험으로 가다, 모험적으로 가다, 모험을 떠나다 이런 게. 모험에 뛰어들다, 모험을 떠나다 하면 되죠. venture.
모험을 떠나다 해도 되고 모험에 뛰어들다 해도 되고. 자, 지네 나라에서는 이제 뭐야? 한계가 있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into 딴 데 가서 벌어보자. other 복수명사겠죠? 그러니까 세계의 다른 지역으로, 자, 그지? 모험을 떠날 만큼 충분히 파워풀해진 거란 말이야. 유럽 나라들이. 모험을 떠나서 뭐 했을까? 자, 여기 and 나왔으니까 병렬 또 해야 되네. 자, 여기 venture하고 colonize가 두 개가 얘가 to에 같이 걸리는 R1, 얘가 R2가 되겠죠. 그죠? 그지? 세상의 다른 지역으로부터 모험을 떠나서 자, 그들을, 그것들이란 것은 뭐겠어? 여기 세계의 다른 지역들을, 그지? 그것들을 자, 지칭하는 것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뭐가 나올지 몰라. 꼼꼼하게 보세요. 외우기보다는. 그러니까 세상의 다른 지역들을 뭐 하는 거야? 모험을 떠나서 거기서 좀 미개한 지역이면 아프리카나 뭐 아시아 이런 쪽에 와서 뭐 했어? Colonize. 식민지를 삼을 만큼 enough, 충분히 강력해졌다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충분히 강력해졌대요. 됐습니까? 자, 여기 끝났나? 어. 자, 여기까지. 자, 영어 1 YBM 한상호 자, 5과 본문의 본문 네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